소고기에 관한 얘기를 해볼.
안녕하십니까. 기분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요리하는 날 이혜정의 요요쇼가 준비되어 있는 날입니다.
네, 요요씨 오늘은요, 한국인의 음식 중에서도 소고기에 관한 얘기를 해볼. 고기를 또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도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고기 맛을 제대로 보여드릴 텐데 소고기 요리 중에 할 수 있는 요리 또는 가장 좋아하는 요리 뭐 있어요?
네. 네. 할 수 있는 아니, 그거는 요리가 아니라 그냥.
네. 굽는 거? 그러게. 예? 아니 그것도 굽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.
아, 그래요? 요리 잘하고 좋아하기도 그거 좋아합니다.
이게 자, 제대로 소고기 알고 먹는 법 화면부터 준비했어요. 소고기지 하고 알고 먹었는데 이걸 또 속여요. 가짜 소고기가 있어요.
그러니까요. 가짜 소고기 좀 구분을 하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야, 이거 당황스럽네. 예, 찾아요.
좋은 거.
그렇죠. 이거 고기가 단백질이
거의 기름인데.
소고기 중에서도 한우 얘기를 나눠보고 있잖아요. 한우가 몸에 특히 좋은 이유가. 네.
사태 있고요.
꼬리도 있어, 꼬리.
꼬리 있고요.
꼬리.
뭐 제가 해주시는 게 제일
안 나.
네.
중요하고요.
예.
밀가루보단 저는
찹쌀가루 묻히는 거 우둔살만 가는. 우스개 삼아서 칙칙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
네, 쳐서 당근도 좀 여기다 이렇게.
해주실 거예요?
제.